생명 행성다 우리 중대한 미국 지생 우리의 역사와 시간들과 5천년 역사 에 있는 중대한 미국 지생 아시아 대륙 전쟁 테러로 대륙 도둑질한 콜럼버스 쓰레기들 유럽 자브카주의 소련 일본 브라시 아 영국 이란 오스트리아 아메리카 쓰레기들이 어. 우리 중대한 미국 생 건국생 안중근생 공경생 장수생 만일 우리 중대한 미국 생 건국생 장수생 우리 조상님들을 반복 전쟁 테러로 잔인하게 살해하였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다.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오랜 세월간 러일 전쟁, 아메 전쟁, 세계 대전, 각종 전쟁, 테러 저지른 이유가 5천년 역사 있는 우리 중대한민국 지생, 아시아 대륙을 도둑질하기 위함이었으며 우리 중대한민국생의 문화재, 보물, 자원, 국고들을 오랜 세월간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옛소련 일본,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리아, 미국 정안, 콜럼버스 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쓰레기들이 도둑질하였으며. 잔인한 생체 실험으로 각종 사례 바이러스 암 바이러스 사례 주사 독감 바이러스들과 독감 바이러스 위장한 사례 주사 각종 사례 바이러스들로 현재까지 반복 테러하고 있으며 세계대전, 아편전쟁, 러일전쟁, 남북전쟁, 전쟁테러, 대륙도둑, 콜럼버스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일소련, 일본, 러시아 영국, 이란, 오스트레일리아, 미국주, 아프리카주, 유럽주, 콜럼버스레기들이 각종 전쟁테러, 동갈치목적의 전쟁테러 위협 및 각종 대형사고 위장테러, 인공위성위장 핵무기, 날씨조종테러 각종 반복 테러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버 쓰레기들 유럽주 아프리카주 예술은 일본 브라시아 오스트레일리아 이란 영국 미국적 유럽주 아프리카주 콜럼버 쓰레기들한테 피해보상 현득지생시 중대미국보 후유주의생 수생완성호위대로 생명행성 중대미국지생 중대미국민의 호전태도를 찾으며 전쟁 테러 대륙도둑 콜럼버 쓰레기들 아메리카주 미국적 미국 대통령 쓰레기들 아프리카주들 다 기독교 쓰레기들 유럽주들 다, 다 오스트레일리아 멸망 중대하의 국생, 건국생, 광복수생, 홍현우유수생, 정생, 중대면 국민생, 평생정수생, 인생.